하였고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. 아멘. 아, 오늘도 이 사랑의 노래가 더 정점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. 아, 여러분 아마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사랑에 빠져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. 어, 사랑을 하게 되면 어, 바보가 되고 사랑을 하게 되면 눈을 멀게 됩니다. 그 사람밖에 보이지 않고 그 사람이 너무 예뻐 보이고 그 사람이 생각만 되어줘도 행복한 어, 시간을 우리는 다 보내봤습니다. 우리 사랑하는 사람의 말을 그래서 그대로 믿으면, 믿으면 안 됩니다. 오늘도 이 본문이 하나의 시 같고 노래 같죠. 그래서 이 사랑의 표현들이 아주 낯간지럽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길거리 가다가 너무 사이가 좋은 연인이 지나가면 우리가 이렇게 놀리기도 해요. 무슨 곤충에 비유하면서. 그러면서 막 이렇게 너무나 사이 좋은 게 나는 그러지 못한데 두 사람만의 그 시선에서는 정말 이 세상을 다 소유한 것 같고 그렇게 어, 행복한 모습으로 두 사람이 이렇게 어, 사랑하는 모습으로 서 있는 것을 우리가 가끔 보기도 합니다. 저도 사랑에 빠졌었습니다. 그래서 사랑에 눈이 멀었고 어, 지금도 그 사랑에 빠져 있습니다. 그래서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제 눈에는 제 아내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습니다. 네. 음, 제가 지금도 사랑을 하고 있고, 네, 사랑을 어, 이제 하는데 지금 제 아내가 이제 올해 이제 오십이 넘었습니다. 오십이 넘어서 제가 처음 사랑에 빠졌을 때 그런 모습 같지는 않지만 제 마음에는 지금도 어, 제가 그 삼십 년 전에 만났던 그런 그 아름다운 모습보다 더 사랑스러워요. 사실은. 여러분도 그러시리라 믿습니다. 음, 그런데 어, 사랑에 빠지면, 사랑에 빠지면 어, 우리의 시력이 먼저 나빠지는 것을 어, 보게 됩니다. 여러분, 제가 음, 사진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오늘 본문은 이 사진의, 음, 사진을 찍는 기술에 의하면 이 아웃 포커싱과 포커싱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아웃 포커싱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요, 이 카메라 렌즈에 내가 찍고자 하는 피사체를 초점을 맞추면 모든 빛의 양을 거기다 맞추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심도라는 게 있습니다. 이게 렌즈를 통해서 이 들어오는 피사체에 어, 초점을 맞추는 거리가 있어요. 근데 그 거리가 심도가 어, 얕아지면 다른 주변에 있는 게 다 어, 희미하게 보입니다. 희미하게 보이고 내가 찍으려고 하는 그 피사체만 선명하게 보이기 때문에 어, 더 환상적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께 사진 중에서 보면은 주변에는 좀 이렇게 희미하게 보이고 이 꽃 한 송이만 이렇게 예쁘게 찍는 사진들 보셨을 겁니다. 오늘 이 사랑하는 두 사람이 노래하는 이 노래가 이 아웃 포커싱을 하고 있습니다. 사랑에 빠지면 다른 게 안 보이는 겁니다. 그 사람만 보이고 또 그 사람이 더 어, 예뻐 보이게 됩니다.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면, 예수님을 사랑하면 그렇게 돼야지 정상입니다. 세월이 지나면 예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면 다른 것들이 다 화려해 보이고 다 좋아 보여도 예수님이 그렇게 더 어, 사랑스러워 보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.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우리를 그렇게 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어, 이 두 사람이 서로 번갈아 가면서 자기 사랑을 표현하는데 정말 낯간지러운 표현이 많습니다. 그 남자를 보면서 바로의 병거에 준마에 준하겠구나. 어, 멋진 바로의 병거에, 그러니까 지금 요즘 말로 하면 아, 저 남자가 비엠더블유 같구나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. 이게 멋진 차, 내가 요즘 뭐 제일 좋은 차가 어떤 건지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제일 좋은 차로 보이고, 어, 금사슬에 은을 박아 보이고, 나도 기름에 몰약 향, 향주머니 같이 향기가 나고, 엔게디 포도원에 고베라 송이 같이 아름답고, 샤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입니다. 그 정점에 이 장, 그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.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다. 이게, 이게 지금 아웃 포커싱 하고 있는 겁니다. 백합화인데 그 주변이 다 어떻게 보이냐면요, 가시나무로 보이는 겁니다. 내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로 보이는 겁니다. 그냥 사과나무 많은데 사과나무가 이렇게 수풀에 잔디밭에 쫙 있는 나무 한 그루 딱 있는 겁니다. 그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다라는 표현은 백합화가 꽃 중에서도 이렇게 좀 화려하고 흰색으로 크고 아름다운 꽃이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이 가시나무의 가운데 백합화가 피면 정말 더 돋보이는 거죠. 여자 학교에서 그, 그 학교 학급에서 예쁜 애들이 있답니다. 그러면 예쁜 애들이 친구를 사귈 때 같이 밥 먹으러 가고 같이 놀러 다닐 때 조금 자기보다 못생긴 애들하고 다닌대요. 그래야지 내가 더 예뻐 보인다. 그 친구를 사귀어도 조금 나보다 어, 못생긴 친구들하고 다녀야지 더 예뻐 보인다고 생각하는 예쁜 애들이 있나 봅니다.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. 우리 올림픽 공원에 가보면 여기 명소가 하나 있잖아요. 그 웨딩 촬영하는 좋은 장소 있습니다. 이 잔디밭에 나무가 딱 한 그루 언덕에 서 있는데 진짜 그림 같습니다.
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. 그 나무가 그냥 나무가 많은 그 산림욕장에 있는 나무, 그 있는 가운데 있는 나무라 그러면 그냥 one of them이에요. 그냥 나무들 많은 데 가운데 하나인데 이 푸른 잔디밭에 나무 하나 딱 있어요. 그림입니다. 정말 명작 같습니다. 그 나무가 돋보이는 겁니다. 오늘 이 사랑하는 사람의 눈에는 이렇게 그 사람밖에 안 보이는 겁니다. 그 여자밖에 안 보이는 겁니다. 어, 부모는 자기 자녀들이 그렇게 보입니다. 학교에서 운동회를 할 때 수많은 아이들이 달리기를 해도 내 아들만 보이는 겁니다. 같이 이 플랜카드를 막 이렇게 해도, 무용을 해도 내 딸만 보이는 겁니다. 음, 이, 이게 아웃 포커싱 그러한 원리라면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것은 어, 이 한 사람만 바라보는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를 바라보세요. 그래서 오늘 우리 찬양한 것처럼 내 모습 그대로 사랑하는 내가 너를 잘 아노라. 그리고 나는 너밖에 보이지 않는다. 이 정도로 하나님이 사랑의 눈이 머신 겁니다. 우리가 살 수 있는 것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어떠한 사람을 그렇게 보이냐면 우리가 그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할 때입니다. 우리가 예수님을 그렇게 바라보아야 어, 하나님과의 그 사랑을 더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. 믿음으로 살려면 히브리서에 있는 말씀처럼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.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게 다른 게 아니라 사랑해야 예수는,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. 이 아웃 포커싱은 선택의 문제라면 포커싱은 우리의 의지의 문제예요. 근데 그 의지가 언제 가능하게 됩니까? 사랑할 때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 모르니까 이 아가서는 남녀 간의 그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. 우리가 예수님을 놓치지 않고 바라볼 수 있는 길은 예수님을 사랑할 때만 가능합니다. 자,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할 때 어떻게 사랑할 수 있게 되냐 하면 오늘 이 아가서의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이 서로 바라보는 이런 과장법, 어, 그러한 음, 사랑의 모습이 사실은 아닌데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이런 것과 같습니다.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어, 이사야의 표현에 의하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을 때 사람의 눈에 보기에는 흠모할 만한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했습니다. 그런 모습으로 오신다고 했어요. 그래서 그런 모습으로 오셨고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신 우리가 사랑하는 그 예수님은 어떠한 모습을 사랑해야 하냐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고난당하시고 찢기시고 고통당하시고 가장 볼품이 없고 사실은 인간이 만든 제도 가운데 가장 잔인한 모습으로 어, 죽어간 그 사형수를 우리가 사랑하는 거예요. 어, 예수님은 이 땅에 우리에게 오실 때 어, 백마를 탄 왕자님으로 오신 게 아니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로 오셨는데, 여러분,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그 모습입니다. 어, 이 세상에서 아름다운 모습이 많이 있어요. 멋진 영화배우 같고 정말 모델 같은 사람들 많이 있지만 그 사람들이 아무리 멋있어도 우리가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멋있지 않습니다. 더 아름답지 않습니다. 우리의 눈에는 예수 그리스도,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아름다운 것입니다. 여러분, 그렇게 고백하시죠? 어, 우리가 사랑하는 예수님은 우리 눈에 보이는 멋진 영화배우가 같이 보이는 예수님이 아니라 흠모할 게 하나도 없어 보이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. 예수님이 우리를 바라보실 때 우리는 어떠한 존재냐면 이 술람미 여인과 같은 존재예요. 술람미 여인은 오늘 이 과장법으로 보일 때는 백합화 같고 수선화 같고 엔게디 꽃송아 같지만 사실은 어, 검은 피부에 게달의 장막이에요. 실제로 아주 객관적으로 보면 사랑할 만하지 않고 뽑힐 만한 존재가 아니지만 사랑할 의지로 봤을 때 너무나 아름답다라고 고백하시는 겁니다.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은요, 이것을 먼저 아셔야 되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자라는 걸 아셔야 돼요. 내가 모습, 내 모습이 좀 부족해도 내가 맨날 이렇게 어, 하나님 마음 아프게 하는, 맨날 넘어지는, 아직도 고집이 센, 아직도 부족한, 아직도 죄악 가운데 연약한 그런 모습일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것을 알 때 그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우리가 이제 정말 예수님을 어, 사랑하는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이제 이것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어요. 내 마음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이신가요? 내 눈에 보이는 예수님은 흠모할 만한 것이 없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인데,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면 내 마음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분이신 겁니다. 내 마음 안에 있는 그 사람으로 우리는 보게 됩니다. 그래서 바보 눈에는 바보만 보이고 도둑놈 눈에는 도둑놈만 보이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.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그 사랑이 어, 십자가의 그 사랑을 경험한 그 사람으로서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면 우리가 그 예수님을 정말 그 누구보다 가장 사랑하는 모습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어, 우리가 사랑에 빠지면 이 세상이 달라 보입니다. 이 세상은 하나도 변하지 않았지만 어, 사랑하면 바뀌는 겁니다. 사랑이 사람을 바꾸더라고요. 제가 이전의 모습은 잘 모르겠지만 우리 새빛교회 시작하고 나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제일 많이 바뀌었습니다라고 말하시는 장로님 한 분 계시고 제일 많이 바뀌었습니다 말하는 집사님 한 분 계세요. 그 두 분의 모습을 제가 이전에는 못, 못 봤는데 많이 바뀌었다고 그러세요. 제가 보기에는 사랑의 힘이에요. 사랑의 힘이에요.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기 시작하는 겁니다. 우리 마음 안에 그 사랑의 힘을 경험했을 때 우리는 이제 불가능한 것을 할 수 있는 자가 되고 이 세상이 바뀌고 우리는 정말 이 눈먼 사랑의 삶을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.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이 두 사람의 사랑의 고백을 통해서 수십 년 전에 내가 사랑했을 때, 연애 편지 쓸 때 그 모습으로 돌아가시기를 원합니다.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마음 안에 있는 그 예수님의, 내 마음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모습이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 되기 위해서는 그 하나님의 나를 어떻게 사랑하는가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그랬을 때 우리가 하나님 다시 하는, 다시 한번 사랑할 수 있는 그 놀라운 은혜를 오늘 이 시간에 아가서를 묵상하면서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되리라 믿습니다. 우리가 그러한 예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겠습니다. 첫 번째 기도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한눈 팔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포커싱하게 해주세요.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게 해주세요. 나의 초점이 오직 예수님만 바라봐서 다른 데 한눈 팔지 않게 해주시옵소서. 오늘 그러한 사랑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소망하며 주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. 주여 하나님, 주님을 더 사랑하며 나의 시선이 오직 주님께로만 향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, 주님을 사랑합니다. 하나님, 이 세상에 다른 것들은 다 내 눈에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을 인하여 내가 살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, 이 세상에 아무리 멋진 존재가 내 눈을, 내 마음을 빼앗아갈 것 같은 그런 존재가 있을지라도 오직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오직 주님을 놓치지 않기를 원합니다. 오직 주님만을 더 온전히 바라보고 내가 한눈 팔지 않고 걸어가기를 원합니다. 주님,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갈 때 하나님, 우리가 정말 그 믿음의 발걸음 갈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. 주님을 사랑합니다. 주님, 내 눈에 오직 보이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, 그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살아갈 때 우리가 믿음의 승리를 경험할 수 있게 되리라 믿습니다. 주님, 더 사랑하겠습니다. 하나님, 내 안에 계시는 주님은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분이십니다. 주님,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습니다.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의 눈으로 오늘 우리가 바라보기를 원합니다. 너무나 사랑스러운 흠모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마음에 다시 한번 품게 하여 주시고, 다른 것들은 다 바라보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우리가 한 번 더 기도할 때 우리의 믿음의 고백으로 주님을 더 사랑하는 그 사랑의 발걸음 한 걸음 더 주님께로 나아가게 해 주시옵소서. 내 마음의 눈으로 주님 바라보기를 원합니다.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더 닮아가기를 원하고 내 마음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때 주님께서 내 삶을 바꾸시고 이 세상이 바뀌어질 것이라 믿습니다. 사랑의 사람으로 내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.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. 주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. 주여, 하나님, 이 시간에 정말 주의 사랑을 내 안에 어, 정말 담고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며 사랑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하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, 내 마음에 이 세상의 사람들을 바라볼 때도 하나님 그 사랑의 사람으로 정말 경험되어지길 원합니다. 하나님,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해주시옵소서. 사랑할 만하지 못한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게 되어지고, 용서할 수 없는 자를 사랑할 수 있게 되고, 내가 원수를 사랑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, 정말 주님을 더 닮아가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, 내 모습을 그리스도의 얼굴로 바꿔주시고 주님, 내 발걸음을 주님의 그 길 위에 세워주시길 원합니다. 정말 주님을 닮아가기를 원하고 주님이 사셨던 그 삶을 나도 살기를 원합니다. 그것이 나의 기도의 제목이 되기를 원하고, 그것이 나의 갈망이 되어지기를 원하고, 그것이 나의 꿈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. 주님, 그 모습으로 살게 해주시옵소서. 하나님, 너무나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이지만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닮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. 주님의 얼굴을 내 얼굴에 비춰주셔서 제가 주님을 바라볼 때 제가 정말 주님 같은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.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나도 가기를 원합니다. 그것이 우리의 꿈이 되어지고 우리의 소망이 되어지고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게 해주시옵소서. 주님을 더 사랑하며 주님과 함께 주님을 노래하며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